스네어 여기 놓으면 되겠네. 어우, 좋아. 가자. 아주 좋습니다.
기대가 됩니다.
첫 해외 공연이라니.
그 은찬이를 위해서
입국 심사
입국 심사 연습.
입국 심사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습을. Hi. Hi.
What is purpose of your trip?
I'm here to perform.
Wow.
<laughs> 잘한다. 잘 배웠네. 두바이에 도착을 했습니다.
경찬아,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지?
두바이지.
두바이로 해? 그 동산가?
우리 해외 땅 처음 밟아.
어, 그렇네.
하나, 둘, 셋.
되게 신기해 아직도.
잠깐만. 맞아? 야.
이야.
뭐라고 얘기할 거야?
어제 호동형이 말한 거 해야지.
어휴.
간. 불편해. 저희 이제 장을 보러 마트를 갑니다.
그늘을 사수하라.
빠밤 빠밤.
나 이거 실물 처음 봐.
오, 나도.
나도.
오늘 연예인 보는 것 같다.
두바이에 있는 쇼핑몰에 왔는데 그냥 돌다가 펜더와 야마하라는 그 간판을 봐가지고 갑자기 들어와서 충동 구매했습니다. 버즈의 헬로키티 limited edition. 한국에 잘 없는 거라 호동이랑 저랑 그냥 궁금하다고 샀어요.
더 달고 더 곶감 같아.
그 끝맛이 되게 달아.
대추 맛인데?
너무 커요. 그리고 다양해요. 한국에 없어요.
계란이 깨졌어. 아, 살살 내려놨는데.
조심히 들고 다니죠.
확실히 많이 뿌려가지고 아마 엄청 뿌릴 거야.
응.
이건 또 많이 다른데?
그치, 어제랑 좀 다르지?
어제 그거랑 좀 달라.
좀 달라.
원래는 한국에서는 작업실에서 이런 드릴로 하는데.
응.
그런데 새빨갛게
해외 공연은 처음이라서
응, 생선 좋아하지.
스틱을 많이 챙겨왔어요. 한 곡 끝날 때마다 이제 하나씩 던지는 거죠.
<laughs> 아, 던지려고 산 거야?
오해하지 마세요. 물입니다.
그러면 2번 할래? 근데 2번이 발음이 어렵긴 해.
어, 걔 잘해.
Sometimes, even without saying anything.
나 좀 받아줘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한국의 친형제로 이루어진 2인조 락밴드 레드씨라고 합니다. 어릴 때부터 기타를 치고 드럼을 치고 자라와서 자연스럽게 음악을 시작하게 됐고요. <laughs>
참깨인가? 사람이 2,000명이 넘어서 어쩐지 엔지니어가 자꾸 올리라 그러더라.
저희 공연 잘 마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.
아유, 2,000명 다 만날 뻔했어요.
네, 아주 <laughs> 나오다가 팬분들이 아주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
열렬히 환영, 환호?
인사 다 못해서 아쉽지만.
그래.
어때?
되게 맛 자체가 엄청 다르다.
테슬라 사이버트럭도 원래 수입 안 되는 거야.
찍어봐라.
웃으면 안 돼.
This is magic cafe. Look.
아하.
1, 2, 3, go.
Wow, 매직. <laughs> 우후.
1, 2, 3, go.
Wow.
<laughs>
음.
두바이 city square, 두바이 나타내.
나타네.
이거 여기 다 두바이 나타내 여기.
오, 되게 부드러운데?
오, 형, 근데 형 너무 잘 어울리는데?
이거 이쁘다. 이거 best material.
사야 되나?
I mean, can you imagine getting a room?
나보고는 아무렇지 않게.
아, 잠깐 어지러워.
아, 그렇겠지.
아니 저기까지는 괜찮거든? 이 밑에가 너무 무서워. 아, 나 하지 마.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마.
잡아줘?
아니, 아니, 나 그냥 내가 혼자 갈게. 아니, 조금만.
그리고 여기 밑에도 봐. 여기 차도 좀 보고.
다리 벌려.
가 되게 맛있어 보인다.
고기가 내가 지금 하나 먹어봤거든?
미쳤어?
왜 먼저 먹냐? 진짜 김찬.
이 형도 먹어봐, 얼른.
어.
계속 같은 데만 도네.
그래, LED라니까.
아. 와.
두바이가 추운 곳인 줄 몰랐어요. 지금은 그렇게 춥지 않은데 어제 진짜 추웠어요.
이제 한국으로 갑니다. 아, 숙소 잘 머물렀네. 진짜 좋았어.
아니, 여기 두바이 공항에 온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엊그제거든? 근데 처음 왔을 때 여기가 되게 신기하고 약간 설렜단 말이야. 근데 지금도 신기해. <laughs>
한결 같네.
여기 두바이에서의 마지막 만찬이 되겠습니다.
이 창이 나 너무 마음에 든다. 이런 거 좋아. 한복은 해야지. 두바이바이.
두바이 bye goodbye.
또 봐봐.
맛있겠는데?
그러니까 사가 배치고.
아,
두바이 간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국에 왔네요. 실제로 엊그제가 맞습니다만은.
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. 아, 두바이 말로 bye bye를 배운 적이 있나? Bye bye가 뭘까? 두바이 bye.
두바이 bye.